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GLS 선글라스 ambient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선글라스 ambient는 이쪽에 선글라스 케이스가 있는 차량에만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열면 선글라스가 나오는 차만 가능하고요. 요거는 순정으로는 없는 옵션이고 ambient를 더 화려하게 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 요게 모양은 있지만 선글라스가 이렇게 여기가 눌려도 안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차이는 적용이 안 돼요. 네, 그러면은 요거를 통으로 바꿔가지고 선글라스 케이스를 교체하면서 ambient를 추가하는 것도 가능한데, 뭐 그렇게까지 작업하는 거는 굳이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가성비가 좀 떨어져 가지고요. 그럼 요거는 작업을 하고 쭉 해서 보여드릴게요. 선글라스 케이스 ambient 작업 완료됐습니다. 순정 ambient 컬러를 그대로 호환하는데요. 모니터에서 컬러 변경을 한번 눌러보면은 다양하게 컬러가 바뀌는 거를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멀티 컬러도 한번 켜보면은 ocean blue 한번 해볼게요. 컬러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나요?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레드 모드로 한번 해볼게요. 조금만 기다려 보면은 컬러가 흘러갈 때까지만 기다려 볼게요. 보라색으로 갔다가 조금 빨간색으로 바뀌고 있죠. 선글라스 케이스가 있는 차량에만 작업이 가능한 거고요. 필요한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그럼 짧게 마무리할게요. 끝.